큐알코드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바로 큐알코드죠. 자, 큐알코드로 결제하는 방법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은 카카오페이입니다. 카카오페이뿐만 아니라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들도 큐알코드를 통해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큐알코드 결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 카드 단말기에서 여기 페이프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페이프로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자, 여기 보시면 이게 바로 스캐너입니다. 자, 큐알코드와 바코드를 읽을 수 있는 이 부분이 스캐너인 거예요. 그래서 큐알코드를요, 카카오페이 큐알코드를 여기에다가 읽히면 됩니다. 읽혀볼게요. 자, 읽히겠습니다. 그러면 금액 누르라고 뜨겠죠. 금액을 육천 원 해볼게요. 그러면 카카오페이 결제가 되겠죠. 결제가 됐고요. 그리고 스마트폰에는 업체에 대한 샤르망 헤어에서 육천 원이 결제됐다고 문자, 카톡으로 문자가 날라옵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다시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있죠? 그리고 페이프로 바코드 취소로 들어가시면 되겠어요. 사 번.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취소 바코드를 한번, 자, 취소, 결제 취소라고 되어 있죠? 이 부분을 여기 스캐너에다가 갖다 댑니다. 자, 해볼게요. 자, 그러면 카드 단말기에서 뭐라고 나오나요? 원거래 승인번호 누르라고 하죠? 자, 카카오머니 여기 보시면 승인번호가 있습니다. 승인번호 그대로 입력하는 거예요. 칠팔칠일칠입니다. 구구공이네요. 자, 그 다음에 원거래 매출일자는 오늘이죠. 만약에 어제 카카오페이 결제를 했다라고 한다면 어제 날짜 십일월 삼십일로 바꿔주면 되는데요. 여기 정정 버튼을 통해서 날짜를 변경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이 십이월 일일이니까요. 자, 총 거래 금액은 육천 원이었죠. 결제 금액을 눌러주시면 취소가 됩니다. 카카오머니 취소가 됐죠. 지금까지 어, 큐알코드 결제 방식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큐알코드로 결제하는 방식이 카카오페이가 가장 대표적입니다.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들도 지금처럼 카카오페이와 같은 방식으로 결제를 하면 되는데요. 다시 리마인드 한번 시켜드릴게요. 페이프로, 페이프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키스 엔케이 이천오백 큐엔 멀티패드에 바코드를 대주세요라는 멘트를 하죠. 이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그 고객의, 고객이 내민 큐알코드나 바코드를 여기 읽히면 결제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자, 카카오페이가 가장 대표적이고요. 네이버페이, 제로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들도 이런 방식으로 큐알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